studioYONA는 stopmotion animation 제작 전문 스튜디오입니다. stopmotion animation은 낱장으로 찍은 연속적인 사진들을 모아 영상을 만드는 제작 기법입니다. 손으로 만든 미니어처 캐릭터와 세트는 작은 세상이 됩니다. 한 장 한 장 공들여 만든 시간들이 쌓여 멈춰있던 세상은 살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저희는 손으로 만드는 걸 좋아합니다. 손으로 빚은 결과물에는 온기가 배기 마련입니다. 이렇게 영혼이 깃든 주인공들은 애니메이션 안에서 저마다의 이야기를 펼쳐나갑니다. 저희는 아날로그와 디지털의 조화로움을 추구합니다. 쓰리디 프린팅, 합성, 브이에프엑스 기술은 또 다른 가능성을 만들어줍니다. 좋은 이야기를 세상에 내어놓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합니다. 손에서 시작해서 손으로 마쳐야만 마음이 놓이는 사람들입니다.